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돌진하다가 사람들한테 왕창 쳐맞고 결국엔 글 지우고 도망을 가버린 그런 슈퍼 핵 진상 데리고 왔습니다. 이야, 봅시다. 제목: 식당에서 음식을 왕창 리필한 후에 배가 불러서 다 남겼거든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이고 안 처먹었네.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laughs> 원제 고깃집 사장한테 처먹는다 소리를 들었는데요. 저희가 정말로 진상인가요? 저를 포함해 친구들까지 넷이서 고기를 먹으러 갔습니다. 아, 참고로 쓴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밝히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느껴지는 뉘앙스가 그래요. 그래서 그냥 가는 겁니다. 절대 이거 뭐 남녀 차별 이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요. 나 이런 거 너무 슬퍼. 때릴 거야. 그리고 이 가게 사장한테 아이고 안 처먹었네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 여하튼 지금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조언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희들 친구 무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우리는 먹는 거에 진심인 편이라며 농담도 자주 하고요. 무엇보다 고기에게는 진짜 진짜 진심인 사람들이라서 저희 4명이 고깃집에 가면 무조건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집게를 1인당 하나씩 달라는 요청이죠. 솔직히 다들 고기 엄청 좋아하는데 거기서 누구 한 명한테만 야 네가 구워 우린 먹을 거야 이렇게 하기도 좀 그렇고요. 또 집게가 사실 젓가락보다 훨씬 수월하잖아요. 물론 저희와 함께하는 인원이 너무 많을 때면 당연히 인원당 하나씩 달라고는 안 합니다. 저희도 양심이 있으니까요. limit가 4개죠, 4개. 여하튼 이 집에서도 마찬가지. 집게가 딱 한 개 나오길래 아우 이걸로는 안 돼요. 집게 3개 더 주세요. 이랬더니 서빙하던 사람이 예? 예? 이러면서 조금 뭐랄까 싫어하는 표정이랄까요? 아, 솔직히 이때부터 약간 떨떠름한 기분이 들었지만 저희 넷 다 워낙에 성격이 유쾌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야, 네가 갑자기 그러니까 당황하시잖아 등등등 이런 소리를 하면서 다들 장난으로 잘 넘어갔어요. 그런데요, 고기를 굽다 보니까 이제 밑반찬이 하나 둘 쭉쭉 나오는데 그러니까 파채 있죠, 파채. 파절임. 이게요 딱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아, 물론 그릇 사이즈가 좀 있고 다들 앞접시가 따로 있으니까 거기다 조금씩 덜어 먹어라 이런 거 같은데 솔직히 이건 아니다 싶은 게 세 개를 더 달라고 했거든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잖아요. 보통 파채, 양파채 이런 거는 양이 많든 적든 한 사람당 한 개씩 두고 먹는 거.
이게 국룰 아닌가요? 더군다나 요즘 같은 코시국에 따로 먹어야지. 여하튼 더 달라고 했더니 다 먹으면 리필을 해준다고 하는데 여기서 문제는 바로 이 사람의 말투였어요. 제가 듣기엔 좀 뭐랄까 사람이 엄청 기분 나빠 보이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말로는 하겠다 하면서 뭔가 틱틱거리는 그런 더러운 느낌. 아, 더워. 하지만 여기까지도 제가 참았어요. 나는 지성인이니까. 그리고 아니요, 저희는 그냥 따로따로 먹을 거예요. 이랬더니 세 개를 더 가져다 주긴 하는데 이미 두 번이나 그런 느낌을 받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희 역시 이때부터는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아니요. 확실히 그랬어요. 저희가 고기를 먹는 동안 뭐 하나라도 더 시키면 계속 퉁명스러운 말과 태도를 보였고 이게 확실히 느껴졌다니까요. 다만 어떤 선은 안 넘어가니까 저희도 그냥 신경만 쓰고 그러려니 했는데요. 진짜 큰 문제는 고기를 다 먹고 난 후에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계산하고 밖으로 나왔다가 갑자기 소변이 마렵길래 저 혼자 다시 가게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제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사장님 할줌마가 저희 테이블을 치우면서 아이고 자꾸 더 달라 하더니 하나도 안 처먹었네. 대충 이런 뉘앙스였는데 뭐랄까 엄청 한심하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말은 몰라도 마지막에 안 처먹었네? 이 소리는 분명히 들었거든요. 뭐 본인 혼잣말이고 또 목소리 크기가 작아서 그런가? 제가 들었을 거라고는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 본인도 다 알고 있으면서 그냥 일부러 끝까지 모르는 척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화장실 들렀다 다시 나가는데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요. 얼마나 가증스러워. 방금까지 내 욕을 하다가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그냥 한마디 할까라는 고민도 잠시 했었지만 밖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데다가 또 저도 기분을 잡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무시하고 나왔는데 이게요 점점 후회가 돼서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영수증을 받아왔고요. 그래서 지금은 리뷰를 어떻게 쓸지를 고민한다는 거예요. 즉 한 소리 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 이건데 이걸 뭐라고 해야 알아듣고 반성을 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뒤에 후기 있습니다. 댓글 1번. 깔깔깔. 이건 뭐 완전 단체로 한꺼번에 미쳐버렸구만 이거. 아무리 먹는 거에 진심이라지만 고기 집게를 말이야 사람 수대로 달라 하고 그것도 모자라 뭐 파절이를 왕창 달라 해가지고 다 남겼다고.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말이야 많이 처먹지도 않는 것들이 와가지고 설거지거리랑 음식물 쓰레기만 잔뜩 만들고 간 그야말로 개진상이라고 이게. 야, 쌍욕 안 처먹은 게 다행이요.
니들이 말이야, 막말로 니들이 고기라도 많이 먹었으면 사장님이 그런 소리를 했겠냐? 만약 너희들 잘 들어라. 4명이 가가지고 4인분 시켜놓고 그 지랄 했으면 이거는 진짜 욕이 아니라 안 처맞은 걸 다행으로 알아야 돼. 대댓글. 딱 봐도 그래. 넷이서 5인분도 못 먹었을 듯? 그런 주제에 고기에 진심? 깔깔깔깔깔깔깔. 대댓글 2번. 아니, 더 달라 했으면 다 처먹어야지 뭘 처 잘했다고 이씨. 3번. 파채 남긴 거 그대로 쟁반째 들고 갔다가 다음 손님한테 좀 더 담아서 새거인 양 내어주고 그러는데, 그러니 뭐 음식 남기면 아깝기도 하겠죠 뭐. 4번. 미친 거야? 야, 파채를 재사용하는 방법이 있어? 만약 있으면 공유 좀 해주라. 너 뭐니? 연금술사니? 파채술사야? 5번. 야, 이 띨띨아, 파채는 숨 죽어가지고 바로 티가 난다고. 뭔 재활용이야. 2번. 야, 쓰니 너 반드시 꼭 사실 그대로 리뷰 써라. 그리고 다 처먹지도 않으면서 인원수대로 달라니 너희들 요즘 채소값이 금값인 거 모르지? 어? 너희는 해맑은 게 아니라 그냥 내가리가 텅텅이야. 고기에 진심인 애들이니 인당 5인분은 먹었겠지 당연히? 아니 도대체 집게가 왜 그렇게 많이 필요해? 여하튼 보면 그래요. 그지 같은 것들이 몰려다니면 이런 꼴이 난다니까. 3번. 너희들 쓴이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진짜 못돼 처먹은 사람들 같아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일단 을로 보는 게 느껴지고요. 아니 사람 수대로 집게를 달라는 건 뭐고 또 달라고 했으면 파채 다 먹는 게 맞죠. 그게 기본이에요. 게다가 니들이 나간 줄 알고 혼잣말로 그런 건데 여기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분해서? 뭐 같이 욕해달라고? 아니면 욕을 파채처럼 더 쳐 드시고 싶어요? 4번. 진상입니다. 집게도 그렇지만 파채. 아니 보니까 큰 양푼이에 준 것 같은데 말이지. 게다가 다 먹으면 리필을 해준다고 했는데 굳이 3개를 더 달라 해가지고는 안 처먹는 거, 이건 도대체 무슨 심보요? 어? 이거 나 같아도 뒤에서 욕 바가지로 했어. 소금 뿌렸지. 5번. 이래놓고 인스타 감성샷 찍어 올렸을 듯? 깔깔깔깔깔. 6번. 와, 테이블당 하나씩 나오는 파채를 인당 하나씩 달라고 했으면서 그걸 다 먹지도 않은 거야? 그리고 불판 하나에서 4명이 고기 굽겠다며 집게를 4개 달라는 것도 그래. 미친 거야 이거. 아, 이 그지 같은 것들이 밥집에 가가지고 진상짓은 다 떨고 왔네. 7번. 저희 넷 다 성격이 유쾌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야, 갑자기 그러니까 당황하시잖아. 이랬다고? 웃기고 있네. 딱 지들만 유쾌해요.
<clears throat> 8번. 제가 예전에 고깃집에 알바를 좀 했었는데요. 집게 여러 개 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사장님이 욕 퍼부어요. 물론 뒤에서 엄청 싫어하죠. 설거지거리 많이 나온다고. 추가. 아니, 본문 쓴 글에서 당시의 상황은 보지 않고 무조건 집게 4개와 파채 4개 이 부분만 보면서 무지성으로 욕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 한마디 합니다. 아니, 나 욕먹었다니까요. 돈 쓰고 욕먹었어요. 아니, 저한테 왜 욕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고깃집에서 고기 집게를 테이블 개수마다 하나씩 딱딱 맞춰서 보유하고 있는 것도 아닐 테고 어차피 여러 개 많이 있는 거 더 주면 뭐 안 되는 거야? 어? 달아 집게가? 저희가 무슨 불판을 3개 더 달란 것도 아닌데 고작 고기 집게 몇 개 더 썼다고 진상이라니 어이가 없네요. 그리고 맞잖아. 고작 집게일 뿐인데 뭐 설거지거리가 많이 나오긴 뭐가 많이 나와요. 내 돈 내고 먹으면서 겨우 이 정도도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겨우 집게 몇 개 더 달라는 거 이게 그렇게 큰 잘못이냐고. 그리고 파채의 경우 그래요. 뭐 이 부분은 좀 그렇습니다. 저희가 남긴 게 잘못이라면 뭐 잘못이겠죠. 그런데 같은 양으로 나갔을 때 다 먹은 사람은 잘못이 없는 거예요? 그죠? 남긴 걸로만 잘못이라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엄청 잘 먹는 사람이 10번을 리필해 먹어도 다 먹기만 하면 그건 얼마든지 괜찮은 거고 저희가 딱 3번 리필해서 남긴 건 진상이다 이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됐습니다. 말을 말죠. 다들 이러니까 그냥 비싼 데 가서 먹나 보네요. 고작 집게랑 파채가 뭐라고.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러고 도망갔습니다. 저한테 콕 잡혔죠. 댓글 1번. 얘는 가만 보니까 무지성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 달달달달달달. 2번. 추각을 보니까 훨씬 더 어처구니가 없네. 설거지를 3개 하는 거랑 1개 하는 게 같냐? 어? 아무리 자기 돈 내고 사 먹는 거라지만 아이고 인간아, 제발 배려라는 걸 좀 하고 알고 삽시다. 3번. 원문이 삭제되었습니다. 4번. 그래, 너 아까도 느꼈지만 못 알아들을 거 난 미리 알았다고. 그래, 이런 진상이 뭐 한두 해에 만들어지겠니? 세상에 어머나 가정교육이 얼마나 개차반이면. 게다가 더 무서운 건 이런 것들이 무려 넷이나 뭉쳐있다는 거야. 5번. 와, 얘 얼굴 한번 보고 싶다. 진심으로. 달달달달달. <laughs> 옛날에 저희 아버지가 아주 짧게 한마디 해주셨던 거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그 얘기 하겠습니다.
인성 배린 것들이 배려가 없다. 정말 명언 아닙니까 이거? 인성 배린 것들이 배려가 없다. 아니 왜 이러고 살까요 진짜. 야, 뭐냐 이게. 참. 아무튼 뭐 박제. 감사합니다.